대한독립 만세! 만세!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하여 만세! 만세!
이거 봐봐, 형님. 그림이 엄청 멋있어. 물 때문에.
이야, 진짜 그러네.
후손이 독립기념관장 됐다고 저 손자가. 그래서 그 신숙 선생님이 이 사람의 제자야. 근데 제자인데 어떻게 제자가 됐냐면 여기가 저거잖아. 경찰서.
옛날에 그 주재소.
그래서 막혔다는 뜻에서 노루목이지. 69년도, 70년도 이러면서 이제 새마을 운동할 때
포로들을 이송해 가기 전에 여기서 집단 학살을 했다는 이 장소입니다.
해하고 이게 남천이 아니라 여기 홍정리 있죠?
저 화학 나오는데.
홍정이 고개 있잖아요. 그러니까 화천이란 말이야.
홍정희.
예, 홍정이 고개에서 돌아갔어요. 그러니까 이게 다 고쳐야 되는데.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우리나라 만세!
고생하셨습니다. 저기 식당은 요거 이제 101주년 기념을 해서 이제 우리 역사 기록관에 들어갈 거예요. 오늘 참석한 사람들은
그래서 그때 우리가 슬레이트가 다 깨져갖고 바꿨는데 여기다 그냥 해놓은 거야. 여기 있었대 집이 여기. 그래갖고 그때 우리가 할 때 여기 이거 슬레이트 와서 정리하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
여기가 이제 옛날에 그 기남 이규범 선생님께서 최초로 독립만세 운동을 했던 여기가 발상지입니다. 그래서 먼저 문화원장님께서 잠깐만 인사 말씀 먼저 해주시고.
지난 100주년 기념 때 시기에는 했는데 올해는 그 코로나 관계 때문에 그런 재현 행사가 예산을 확보해는 했지만은 그걸 하지 못하고 오늘 뜻 있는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줘서 아주 감명 깊게 생각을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감사드립니다. 제가 중년 온 지 이제 3개월 됐는데요. 우리 앞으로 제가 여기 있는 동안 내지는 가평군의 공직으로 있는 동안 이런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계속 발전하는데 앞장서겠습니다.
반드시 우리 그 이쪽에 북면의 그 멱골에 새로운 그 우리 그 독립의 역사 자리를 좀 만들어 가는데 저희 의회에서도 같이 협조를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그 문화원에서는 향토사 연구소 위원들하고 또 우리 문화원 식구들하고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가평군청까지 약 한 10, 15, 16km?
16km.
16km 정도 한 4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. 그래서 도보로 그때 당시에 이분들이 걸어서 가평군청까지 내려갔다는 그런 모습을 그 재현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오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이제 뭐 동참하실 분 같이 동참하셔도 되고 힘드시면 그냥 오늘 여기서 끝나실 분들 들어가셔도 됩니다.
101년 전에 선열들이 지사들이 걸으셨던 이 길을 우리가 의미를 되새기면서 한번 만세삼창을 세 번 하겠습니다. 101년 전에 우리의 독립을 위하여 힘쓰신 우리의 선열들을 생각하면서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하여 만세! 만세! 이 어려운 시국을 타개하기 위하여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고맙습니다.
자, 제가 팬들 원장님, 노인회장님, 의장님, 그다음 면장님 먼저 나오세요.
올해는 101주년입니다.
이장님하고 아니 와서 이거 저기 설명들 하세요.
또 다음 분이요. 빨리 가서 폰펜 쓰실 분.
010.
여기까지 오네. 태극기 가리지 마시고요. 태극기 가리지 마시고. 태극기 가리시면 안 됩니다.
선생님, 여기로 주세요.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다시 한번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아, 저번에도 한번 와갖고 했는데, 네, 이렇게 요 됐어. 됐어.
아유, 이렇게 무슨 사진을 찍.
아니야, 괜찮아. 할머니 오래오래 사시고 이 건물 꼭 지켜주세요. <laughs> 그래서 하셨던 분들 여기 사셨다는 거 아주 앞으로 오래오래 사셔갖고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세요. 증인 서 주시고. <laughs> 그럼 할아버지 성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?
장호리.
장호리? 어, 맞아요. 맞아. 장호리 있잖아. 그 장호리 선생님이 친정 아버님이세요?
우리 할아버지예요, 할아버지죠.
그러니까 저 할아버님의 할아버지, 할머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?
네, 장씨네. 87이에요.
80, 아유, 그 할머니 조남이 어떻게 되셔?
장씨요.
그러니까.
할아버지는 저거 이거 너무 산수가 거기 있어요.
산수국 있어요.
네.
맞아요. 그 해주정 씨더라고. 맞아요. 아, 장호리 선생님이 계시구나. 그러니까 아주 여기 저기네. 직계 저 운동하셨던 분들이시. 아이고, 87이신데 이렇게들.
그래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혼자 살아요.
아유, 그 하여튼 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 예.
수고들 하셨어요. 고맙습니다.
연인산 하루 자고 연인산에서 하루 잤어요 그때는. 근데 꽃먼지 풀먼지 했던 꽃먼지 풀먼지 저기 저 대거리.
쭉 앞으로 가셔야 돼요. 천천히 천천히 가셔야 돼요. 이거 봐봐, 형님. 그림이 엄청 멋있어. 눈 때문에.
이야, 진짜 그러네.
나중에 진짜 다큐멘터리 하나 만들자.
그 집이 거기가 그 증손자들이 와가지고 거기다 우리도 이제 사실은 집을 여기
한번 걸어봐야 되겠어 오늘.
20년 1895년 을미의병 때 이 사람이 저 지금으로 말하면 만주에서 거의 그 김구 선생급 되는 사람이 지금 보면 나와. 그 후손이 독립기념관장 됐다고 손자가. 그래서 그 신숙 선생님이 이 사람의 제자야. 근데 제자인데 어떻게 제자가 됐냐면 돈이 없어가지고 공부를 못했는데 데려다가 아 똘똘하니까 너 좀 공부 좀 시켜가지고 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때 천도계 하면서 이쪽 사람들이 천도교 계열이 되게 많다고.
그쪽이.
당시에 선배 선생님.
독립운동에 참석했던 장호리 선생이라고 있는데 그
이렇게 하고 가면은 아줌마들 모여서 이렇게 사랑해서 노래 부르는 척하고 이러면서
이장님, 이장. 어머님?
이장 어머니?
어머님이 지금 요번에 된 이장.
새로 된 이장?
15일이 장날이어서 장날.
이승용.
가평독립 만세.
그래갖고
아, 가평
네, 저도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. 예전에 그 가평에서 3.15 독립만세운동 일어났을 때 그 우리 가평의 선조들이 독립만세운동을 부르면서 그 가평군로로 집결할 때 그때 걸었던 길을 저도 우리 고향의 선배님들과 같이 걷고 있습니다.
일렬로 일렬로. 만세!
쉬다 가서 이럴 땐 좋아.
그냥 밥 먹는 거 말고 출판지용으로 그래갖고.
피건 다 피네.
네, 독립운동에 후손 운동자신데.
이공제인데.
네.
여기가 목동 이제 지금은 넓지만은 옛날에 요 면사무소가 조금에 있을 때 100년 전에 그 면장 이름이 강규훈이랍니다. 그래갖고서 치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뭐 헤어지라 그래도 헤어지나? 안 헤어지지. 그래서 여기들 모여서 그 중에 그 장경이라는 사람하고 이윤석 선생이 가평으로 가자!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된 거고요. 여기 우리 아까 우리 이 광성이 형이 오셨는데 사실은 작년에 이광성 형님의 아버님 이 이용환 이자 용자 환 선생님이신데 그 어른이 작년에 작고를 하셨는데 그 여기 100년 전에 이 광성이 형님의 그 할아버지 이홍복 선생님이 이 가평 만세운동에 아주 또 핵심적인 역할을 하셨던 분이거든요. 근데 작년에 그 어른이 돌아가시기 전에 여기서 저하고 잠깐 말씀을 할 때, 내가 죽기 전에 이거 맨날 했으면 좋겠다고.
너한테 없어요, 이거에. 근데 여기가 대한민국에 죽기 전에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기록에도 다 해놨으니까 난 나이 95세니까 내 말은 믿지 말아요. 근데 여러분이 일할 수 있게끔 근거는 다 해놓고 있다고. 그러니까 왜 안 해주느냐, 니들이 대통령이 왜 안 하느냐, 이렇게 얘기만 하면 돼요. 거기에 돼 있는 거야, 거기에 돼 있는 거. 후배들이 여기 이렇게 열을 들여서 하신 분들이 가평을 살리고 민족 정신을 살리려면 나한테 와서 근거를 모든 걸 마련해놨으면.
101년 전에 감성을 다시 되새기면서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만세!
알았어.
가평에 아주 역사는 다 갖고 계셔, 아주. 그럼.
기회 되시면 한번
만세!
주말마다 막 돌아다니고 이제 그러니까 약간 신선하니까 이게 뭐라 그러지?
그래서 이제 저 최기태 선생이 아주 그 큰 어른이고, 그다음 최인하, 최영화, 최종화 이 그 독립운동 할 때 그 집안들이라고 여기가.
길을 새로 저쪽으로 내려면 다리를 막 내야 되니까 이제 옛날에 일본 놈들이 저거 만드냐고.
예,
뭐지? 가평 철도 있죠?
예.
37년부터 공사했던 가평 경춘선 도로를 철도를 만들려고 이 도로를 내서 화악산에 있는 나무를 다 베어갔다는 거예요, 이게.
철도 말씀하신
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해서 계곡리로 해서 절로 넘어갔다 그러더라고요. 목동으로. 아까 그 외하는 데 있죠?
멱골살이 제가 아니고 계곡리로 넘어갔나 보는 거야, 그러면.
그 다음에 여기 길은 조그만 고개였는데, 그래서 막혔다는 뜻에서 노루목이지, 옛날에 의병들은 절로 갔어요, 절로.
그렇죠.
저 꼭대기로. 이렇게 거기 줄길리에서 산을 올라서 절로 올라가갖고 저쪽에서 저기 가서 진을 친 거죠.
뭐라 그러면 이제
혼합산에 가서.
예, 예,
그러니까 이 고개가 사실은 이렇게 보면 죽이잖아요, 이게 경치가요. 나무 있는 데까지가 그 제방이었어요.
예,
근데 이제 1964년도에 대홍수가 나와갖고 완전히 쓸려 나간 거야. 그래갖고 69년도, 70년도 이러면서 이제 새마을 운동할 때 여기 이 제방을, 지금 그래서 이게 다 국가 땅이에요, 다. 제방을 싸면서 국가에서 농지를 불하해 준 거야.
예, 예.
그래서 지금도 국가 땅은 국가 땅이고.
저 보이는 방공희생 유령자 영령탑이 여기 노루목고개에서 70년 전에 도주하는 그 중공군하고 인민군 애들이 포로들을 저 화천지방으로 이송해 가기 전에 여기서 집단 학살을 했다는 이 장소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저 강물로 시신을 그냥 내던지고, 그래서 그 후에 이 방공 유령탑이 이렇게 그걸 잊지 않기 위해서 했다는 겁니다. 6.25 때 그 포로들 그리고 우리 저 민간인들을 여기서 대량 학살을 해갖고 이 강물로 내던져졌다는 거. 그래서 이게 핏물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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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한많은 노루목고개가 됐다는 거. 우리 어머니가 생전에 계실 때 북면에서 이쪽으로 피난을 나오시는데 이쪽으로 무서워서 못 가겠대. 시체가 이게 있어갖고 우리가 기억을 서로 다 해줬으면 좋겠고, 그런 의미에서 간단하게 우리 만세 한번 합시다. 우리 맨날 저 나라를 생각하면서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좋습니다. 한 3시간 이제 걷는데 중간중간에 쉬면서 그래서 가다가 우리 최 회장님 댁에 들어가서 커피를 한 잔, 어?
음. 네. 잘하셨습니다. 네.
어. 그 옛날에는 주먹밥도 주고 그랬더니 주먹밥 대신 사과. 최 회장은 관광과 다녔고 나는 저 농업과 다녔는데 또 이렇게 뭐 홍보대사 나중에들 저 모아갖고 하는 모임이 따로 있어. 거기 지금 현재 회장님이고.
그러니까 다
송 회장이 걸음이 되게 빠르네 진짜. 점이 성당, 그다음 노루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마장리에서
조금 미리 잘했으면은
차. 가자. 이게 겹쳐지면 안 되는 거야, 사람이. 알았어요.
제일 힘든 게 어디냐면 해하고 이게 낭천이 아니라 여기 홍정리 있죠? 홍정이 고개 있잖아요. 그러니까 화정리하고 화천이란 말이야.
화는 나오는데.
홍정리.
예, 홍정이 고개에서 돌아갔어요. 그러니까 이게 다 고쳐야 되는데.
이거 고치라 그래, 지금.
고치겠어요? 예, 안 고쳐요.
왜 안 고쳐?
안 받는 얘기.
자, 선생님한테 여기서 이제 오늘 마무리 할 테니까. 자, 오늘 가평 3.15 독립만세 101주년을 도보행진 기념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그날의 함성을 위하여 대한독립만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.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만세! 우리나라 만세! 만세!
알겠습니다. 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아유, 저기 저 식당은.